안녕하세요, 제이엘마그네트입니다. 오늘은 사각 전자석 제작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많은 작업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전자석은 원형 이외에도 사각 타입의 제품도 굉장히 많이 적용되고 있는 형태예요. 기본적으로 제작이 되고 있는 사각 전자석은 중간 철심이 있고 그 형태도 이제 사각으로 해서 제작 진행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흡착이 필요한 상대물에 맞춰서 원형도 제작이 되고 있지만 사각 타입도 맞춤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오늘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사각 전자석 제작품이에요. 보시면 일반 전자석과 비교했을 때 자력면 부분도 아예 다르게 설계가 되었고요. 규격도 업체 요청 사항에 맞춰서 제작이 되었어요. 가로, 세로, 높이 또 맞춤으로 설계가 가능하고 사용되는 조건에 따라서 주 자력면의 형태도 특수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일반 전자석에 비해서 돌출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보통 돌출 가공으로 자력면 가공이 되는 경우에는 부착, 흡착, 이송 목적을 하려는 상대물의 조건에 조금 그 전자석이 평평한 전자석 자력면이 들어갈 수 없을 때 돌출 타입을 쓰는데요. 일반적인 형태가 아닌 특수한 형태 내부가 조금 안에가 파였다든지 좀 안에가 조금 움푹 들어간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자석 자체의 그 부분을 돌출로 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돌출되는 부분이 보통 이렇게 작게 들어가는 경우에는 흡착할 수 있는 대비가 좁고 깊은 경우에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보시면은 돌출 타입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규격 자체도 이제 작지만 최대한 강력한 힘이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어요. 일단 일반 철판을 흡착하는 목적으로 이제 제품 온오프하는 작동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기 on, off, on, off. 상대물이 이제 얇거나 조금 이제 철이 붙었을 때 그 잔류자기가 남는 경우에는 지금 연결되어 있는 D타입 잔류자기 제거용 컨트롤러와 함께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이 외에도 오늘 이 제작품 이외에도 원하시는 상대물의 조건이나 그런 작업 현장에 맞춰서 전자석은 맞춤 설계 진행이 가능해요. 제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각 전자석 특수 제작품 간단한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제일마그네트였습니다.